그냥 이대로 받아들이고 사는 것 같아요. 어릴 때부터 그런 마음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중고등학교 때는 주변의 의식을 많이 하게 되고 주변에 대해서 민감하잖아요. 유행이나 그런 거를 항상 따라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인기 많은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처럼 되려고 하고 성격이든 뭐 옷 스타일이든 뭐든 간에 잘 나간다 하거나 인정받는 뭔가가 있으면은 그게 뭐든 간에 좀 그걸 이루려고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또 해보면 안 되니까 그런 거에 오는 좌절감, 아, 나는 안 될 사람인가? 어. 나는 안 되는가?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? 약간 이런 마음. 지금은 그냥, 그냥 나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저 사람은 저 사람이고 나는 나고. 제가 이제 키가 좀 작잖아요. 키가 큰 사람이 있으면 키 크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키 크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안 되는 거잖아요. 안 되는데 이걸 계속 붙잡고 있으니까 힘이 든 거잖아요. 그걸 이제 받아들이는 거죠. 아, 나는 키 작은 사람이고 내 몸은 원래 이렇고 내 생김새가 이렇고를 그냥 받아들였고 그냥 이대로 받아들이고 사는 것 같아요.